국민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한 주간 동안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한숨을 쉬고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당하는 그때부터 정말 울고 또 울었습니다. 우리 집사람은 아버지가 돌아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울어본 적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겨울 동안에 우리는 비 오는 날에도 추운 영하의 날에도 전국을 다니면서 반탄을 외치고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헌재는 파면을 했습니다. 우리 세이브 코리아에서는 그 사실 자체는 법적인 것은 받아들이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헌재의 판결이 옳으냐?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대선은 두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선, 가장 우리의 옳은 것, 그것은 바로 이재명을 이기는 것입니다. 반대했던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했던 모든 사람들은 우리들끼리 싸우거나 우파를 공격하거나 그게 무슨 이익이 있습니까? 여러분, 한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이재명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이재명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는 것은 입법, 사법, 행정 모든 권한을 얻어서 저는 정말 히틀러보다 더한 사람이 될 거라고 믿기 때문에 거리에 나왔습니다. 이재명을 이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 마음이 한마음이 되어야 되고 또 많은 사람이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로 나오겠지만은 모든 것 승복하고 한마음이 되면은 이재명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개월의 기적, 육십 일의 기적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한마음이 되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동훈에게는 분명히 경고합니다. 저는 세이브코리아 할 때마다 모든 집회에서 한동훈은 정계를 떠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당대표가 자기의 대통령을 탄핵을 시키고 그리고 그 자리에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한동훈에게 영 점 일 퍼센트의 양심이 있다면 이번 대선은 뛰어넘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적인 도리로서도 뛰어넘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동훈은 이번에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한동훈이 대선 후보로 나온다면 힘을 다해서 막을 겁니다. 이재명을 이기고 우파가 다시 하나 되어서 나라를 건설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이루어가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아픈 가슴과 무거움 이걸 다 떨쳐버리고 육십 일 뒤에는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 양식 있는 민주당 여러분, 호남 시민 여러분, 이재명만은 손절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당을 떠나서, 세대를 떠나서, 좌와 우를 떠나서 이재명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국가, 그 국가를 지향하는 사람을 뽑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아스팔트에서 함께했던 여러분, 힘내십시오. 자유대한민국 파이팅!